안녕하세요. 오늘은 종교와 신념에 대해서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 합니다. 한국에는 굉장히 다양한 종교가 있고 기본적으로 이상한 종교가 아니라면은 종교의 자유가 주어져요. 그런데 종교가 같다는 것은 과연 어떤 신을 믿는지 여부에서 결정될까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기독교고 어떤 사람은 천주교고 어떤 사람은 불교라 그래서 그 종교가 다르다 그래서 그 사람이 한국에서 기본적으로 공유하는 사고방식이 다르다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한국인들이 가지는 기본적인 어떤 사고방식이 있고 그거는 일종의 한국의 문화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있다는 거예요. 종교가 달라도 한국인이라면 한국에서 어렸을 때부터 교육받고 자랐다면 당연히 공유하는 사고방식이 있어요. 그건 어느 나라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에서 자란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한국 사람들보다 조금 자유로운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종교의 여부에 관계없이. 한국의 기독교와 미국의 기독교는 믿는 신은 같지만 어렸을 때부터 받은 교육에 의해서 일종의 신념 같은 게 조금 다릅니다. 오히려 한국의 불교와 한국의 기독교가 미국의 기독교와 한국의 기독교인보다 더, 아니 그러니까 믿는 신은 다르지만 오히려 가지는 공통점이 더 많다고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종교라는 게 저는 단순히 어떤 신을 믿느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어렸을 때부터 교육받아서 아 이건 당연한 거지, 뭘 논할 게 있냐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전 종교의 범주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종의 그 학술 용어로 하면 아비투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는 맞는 거지 왜 그거를 가지고 논쟁을 하냐라고 하는 그런 믿음, 일종의 믿음은 다 종교의 범주에 어느 정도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요. 그건 시대마다 다르고 문화마다 다릅니다. 19세기의 미국에서는 흑인이 백인보다 열등하다고 하는 걸 너무 당연하게 여겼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그걸 인종차별이라 생각을 안 했어요. 그런데 오늘날에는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미국엔 어떤 종교인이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사이비 종교 아니면 없다고 봐야죠. 당연히 모든 인종은 평등하다라는 게 오늘날의 생각이고 일종의 그 오늘날을 지배하는 신념이에요. 그게 저는 일종의 그것도 종교의 범주 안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옛날 문학 같은 걸 읽어보면 재밌는 게 많이 나옵니다. 맨 왼쪽에 있는 초상화는 프랑스의 선량왕이라 부르는 장 2세거든요. 이 사람이 백년 전쟁 시대에 푸아티에 전투에서 패해서 흑태자 에드워드한테 포로로 잡히고 몸값을 지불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 사람이 이 장이란 사람이 프랑스에 와가지고 이제 몸값을 지불 안 하고 쌩까도 되는 상황에서 자기가 몸값을 지불을 안 했다면서 자진해서 포로로 잉글랜드로 다시 갑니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또라이 같은 행동인데 그 당시에는 그걸 되게 명예롭다고 생각을 했단 말이죠. 잉글랜드에서도 이 사람의 기사도를 높이 사서 후하게 대해줬다고 해요. 그 오늘날에서 보면 굉장히 좀 이해하기 힘든 일이죠.
그리고 가운데 있는 거는 그 17세기, 18세기에 굉장히 흔했던 결투라는 겁니다. 맨 오른쪽에 있던 알렉산드르 푸시킨이라는 아주 유명한 러시아 문학가인데 이 사람도 결투로 인해서 죽었어요. 근대 시대 당시에는 결투가 굉장히 명예로운 행위였다고 해요. 결투를 하기 위해서 그 복잡한 절차도 있었고 그 귀족 집안의 장남한테는 결투를 신청하는 게 굉장히 쓰레기 같은 행동이었다고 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대를 이어야 될 사람이 필요했기 때문이죠. 오늘날 보면은 굉장히 바보 같은 행동인데 그 당시에는 그거 굉장히 나름대로 격식이 있고 절차가 있는 행동이었다고 해요. 기드 모파상의 소설인 그 벨 아미라는 거를 제가 어렸을 때 읽었는데 거기에서도 주인공인 조르주 뒤루아가 다른 신문사 임원이랑 간부랑 결투를 합니다. 자기 신문사를 모욕했다는 이유로. 그 당시에 저는 그걸 보고 나서 소설이기는 한데 그 당시 시대상을 반영한 걸 텐데 이거 너무 과장된 거 아닌가 생각을 했는데 아니에요. 그게 굉장히 사실에 근거한 거고 그 당시에 결투를 할 때 그렇게 1대1로 결투를 하고 결투를 할 때 굉장히 배짱을 부리고 허세를 부리는 거를 명예롭다고 생각을 했다 합니다. 그 당시엔. 근데 그게 기사도나 결투라는 게 그 당시에 일종의 거의 뭐 종교였죠. 그 뭐 어떤 신을 믿고 이러는 건 아니지만 그 사회에서 당연하다고 여긴 어떤 룰이었단 말이죠. 한국에서 일종의 그런 어떠한 그 명절 때 집에 간다거나 이런 룰이 있는 거와 비슷하게 그런 당연히 한국 사람이라면 지켜야 될 현대의 룰이 있는 것처럼 이 당시에도 당연히 그 문명인이 그 당시에 문명인이라고 생각하면 지켜야 될 그런 게 있었단 말이에요. 그게 기사도와 결투 이런 겁니다. 근데 그 신념은 어떻게 몰락했는가 하면은 굉장히 재미있는 게 그걸 바보 같다고 여기는 순간은 순식간에 사라진 거예요. 법이 금지해서 사라진 게 아닙니다. 그 오른쪽에 있는 그 삽화는 돈키호테라는 소설이거든요. 세르반테스, 미겔 데 세르반테스라는 사람의 17세기 아마 소설일 겁니다. 원작을 저도 읽어보기는 했는데 원작 굉장히 두껍습니다. 1000페이지도 넘고 굉장히 양이 많아요. 근데 이 원작을 읽어보면은 그 당시에 그 세르반테스가 살던 당시가 테르시오 방진이 나오고 그 화승총 머스킷이 발달하면서 이제 기사가 거의 몰락한 세대예요. 기사가 그러니까 세르반테스가 살던 시대가 한 기사가 몰락한 지 한 50년이 넘은 그런 시대거든요. 그 당시 그러니까 세르반테스 할아버지 세대 정도는 그때까지는 기사에 의한 그런 전투가 남아있다가 완전히 몰락해가지고 기사가 더 이상 쓰이지 않게 된 시대입니다. 그래서 한물 갔다고 여겨지는 그 기사도를 완전히 세르반테스가 가루가 되도록 풍자를 합니다. 소설에서. 읽어보면 굉장히 재밌어요. 비꼬는 내용이 많습니다. 그 주인공인 키하노가 자기가 그 어느 뭐 둘시네아 공주를 지키는 그 기사라고 돈키호테라는 기사라고 착각을 하게 돼서 모험을 떠나는 그런 스토리인데 그 당시에 있었던 기사도 소설 같은 걸 굉장히 풍자를 이렇게 심하게 합니다. 세르반테스가. 그 당시 사람들한테는 그게 굉장히 재미있었다고 해요.
기사도가 그런 그 신념에 의한 그 신념을 비웃는 것에 의해서 이렇게 어느 정도 몰락을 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원래부터 전투에서 쓰이지 않으면서 몰락을 하고 있었지만은 세르반테스의 이런 날카로운 풍자에 의해서 그 기사도라는 신념 자체를 바보 같은 것으로 여기게 되니까 이제 기사도가 더 이상 그 유효하지 않게 된 겁니다, 사회에서. 왼쪽에 있는 것은 그 슈퍼맨이라는 그런 그 드라마인데요. 싸우는 상대는 당시 1950, 60년대 미국에서 굉장히 강성했던 인종차별단체 KKK입니다. 그 KKK가 몰락하게 된 게 이 슈퍼맨이라는 드라마에 의해서 몰락하게 되는데 어떤 스토리인가 하면은 그 스테트슨 케네디라는 사람이 당시에 그 인종차별단체인 KKK를 그 좀 근절하기 위해서 자기가 그 작가였던 그 사람이 작가였거든요. 슈퍼맨 KK 슈퍼맨 그이라는 드라마에. 그래서 그 KKK를 자기 슈퍼맨 드라마에서 악역으로 데리고 옵니다. 직접 자기가 이렇게 그 KKK에 가입을 해서 그 정보를 얻어와 가지고 완전히 그 자기 드라마에서 가로가 되도록 풍자를 합니다. 그 단체를. 그러다 보니까는 실제로 이렇게 KKK 조직 단원들이 자기 아들, 딸들이 드라마를 보고 그 자기가 속한 단체를 풍자하고 우습게 여기고 때려잡고 있는 모습을 보고 환멸을 느껴서 조직을 탈퇴하게 돼요. 그래서 KKK가 몰락하는데 굉장히 결정적인 계기가 되거든요. 이렇게 신념을 몰락시키기 위한 전략 중에 하나가 조롱입니다. 조롱해서 그것을 바보 같다고 여기게 되면은 굉장히 그것을 하는, 그러니까 그거 행동을 근절하는 데 있어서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볼 때 지금 한국에서 병역을 자꾸 이렇게 조롱을 하는 걸 냅두는 거를 전 이해할 수가 없어요. <laughs> 병역을 조롱하고 이렇게 바보 같은 것으로 여기게 되면 용감한 군인이 생길 리가 없거든요. 이렇게 신념이라는 거는 사람의 행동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쳐요. 제가 실제로 그 예전에 다른 지방에서 살 때 모르몬교 와드가 바로 집 근처였어요. 거기에 꽤 백인 미국 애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걔네들하고 얘기를 좀 해봤죠, 붙들고. 걔네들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남자는 2년, 여자는 1년 6개월 동안 한국에서 봉사를 한대요. 그런데 한국을 걔네가 택한 게 아니라고 그래요. 한국어를 굉장히 빡세게 배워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한국을 택해서 온 게 아니라 랜덤으로 한국이라는 나라가 선택돼서 온 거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아니, 너 한국에 올지 생각도 못 해봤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걔네들이 그렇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 그럼 얼마 받아? 제가 물어봤어요. 대놓고. 걔네들이 한 푼도 못 받고 자기가 번 돈과 부모님이 좀 지원해 주는 돈을 합해서 한국에서 1년 반 동안 봉사를 한대요. 2년이나 1년 반 동안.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죠. 너네 그거 자진해서 온 거냐 그러면. 그러니까 자진해서 왔대요. 안 가도 된다 하더라고요, 미국에서는. 그래서 제가 그거 보고 참 신기하다라고 여긴 적이 있어요. 그렇게 사람은 금전적 동기로 움직이지 않아요. 의외로. 왜냐하면 무신론자한테 생전 처음 보는 나라에 보내줄 테니까 거기 나라 언어 빡세게 배우고 돈 받지 말고 봉사하라 그러면 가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얼마를 줘야 가겠어요? 웬만하면 안 가겠죠.
엄청나게 돈을 많이 주지 않는 이상 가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모르몬 교도들은 자기 종교적 신념에 의해서 공짜로 그런 행동을 한단 말이에요. 모르몬 교도뿐만 아니라 기독교인들이나 천주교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무료로 봉사하시는 분들 많죠. 근데 그 사람들 종교적 신념에 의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돈을 얼마를 받더라도 일반인들은 그런 일을 잘 안 할 텐데 그 사람들은 무료로 그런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사람의 그 신념, 종교적 신념은 굉장히 사람의 행동에 영향을 많이 미쳐요. 일반인들도 그 종교적 신념은 아니겠지만 사회 관습이나 이런 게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쳐요. 사실 사회적 관념을 전혀 신경 쓰고 살지 않는 사람이라면 행동이 굉장히 달라져야 되는 것들이 많아요. 한국에서 왜 그렇게 사람들이 좀 좋은 차를 타려고 하는지도 다른 나라와 좀 다르죠. 한국이 독일보다 실제로 독삼사 세단을 많이 타요. 그게 왜겠어요? 한국에서는 차로 사람을 평가하는 그런 일종의 사회적 관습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거에 맞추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단순히 한국 사람들이 큰 차를 좋아해서 그런다라기보다는 사회적 압력이 사람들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한국에서 왜 젊은 남성들보다 젊은 여성들이 돈을 좀 잘 쓸까요? 생각해보면 한국 여성들은 병역의 의무가 없어서 돈을 모을 시간도 많고 그리고 돈을 모아야 된다는 사회적 압력이 남성들에 비해 낮습니다. 이게 모든 나라가 그런 게 아니에요. 한국이 특히 굉장히 그게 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 여성들이 돈을 벌 시간은 많은데 돈을 모아야 된다는 압력이 적으니까 굉장히 소비에 큰 손이 될 수밖에 없어요. 한국 여성들이. 그래 시장에서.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모든 내수 시장의 그런 방향이 여성들을 향해 있을 수밖에 없어요. 한국은 특히 그렇습니다. 그렇게 좀 어느 정도 사회에서 이건 당연하지라고 여기는 게 개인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게 굉장히 큽니다. 그 제가 베트남에 호치민에 있었을 때 놀란 게 호치민에 있으면 거기 카페가 거기는 꽤 많거든요. 베트남도 커피가 유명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카페를 가보면 한국처럼 에어컨 틀어주고 이런 카페가 아니라 에어컨 틀어주는 물론 그런 하이랜드 카페 같은 그런 데도 있는데 보통 그 로컬에 있는 그런 좀 저가 카페 한 잔에 1,000원 정도 안 하는 저가 카페들은 그냥 노천이에요. 노천 말 그대로 그냥 다 문이 그냥 열려 있고 밖에도 테이블 내놓고 에어컨 안 틀고 그냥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곳인데 근데 남자들이 되게 많아요. 평일 대낮에 남자들이 거기서 카드놀이하고 막 자기들끼리 게임하고 놀고 있어요. 저 그거 보고 조금 깜짝 놀랐어요. 한국에서는 보기 힘든 광경이잖아요. 한국에서는 평일 낮에 카페에 가면 남자들끼리 모여있는 젊은 남자들끼리 모여있는 광경이 흔치 않죠. 대부분 주부들이죠. 그런데 걔네들은 베트남 같은 경우에서는 남자들이 그렇게 카페에서 좀 놀고 백수 생활을 하고 여자들이 돈 벌어다 주는 경우가 꽤 많다 하더라고요. 저 그거 듣고 되게 좀 재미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것도 일종의 걔네들의 사회적 압력이 그렇게 작용하니까 그런 거겠죠. 그런 면에서 볼 때 한국의 저출산 원인을 한번 봅시다.
한국의 사회 관습이 굉장히 저출산 쪽으로 향해 있기 때문에 이런 게 커요. 예를 하나 들어봅시다. 만약에 여러분이나 나나 얼마를 받으면 상대 앞에서 노래를 할 수 있을까요? 이건 사람마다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 제가 노래를 좋아하고 상대방 듣는 사람이 저한테 맨날 칭찬을 해주는 사람이라면 돈을 안 받고도 노래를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제가 부끄러움을 많이 타고 상대가 제가 뭐만 하면은 비난하는 사람이면은 돈을 웬만큼 받지 않으면 노래를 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하기 싫으니까요. 노래를 한다는 행위는 같은데 그렇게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그리고 어떤 신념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그게 달라지는 거예요. 그렇게 금전적인 보상 하나로 모든 거를 계산할 수가 없어요. 상대가 어떤지에 따라 다르고 상황에 따라 다르고 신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일괄적으로 계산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한국 사회에서는 자꾸 요즘에 금전적으로만 출산율을 자꾸 제고하려고 해요. 돈이 부족하고 지원이 부족하고 이런 상황, 사회적으로 뭔가 물가가 비싸고 이러기 때문에 저출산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신념에 의한 저출산이 제일 커요. 기본적으로 제가 예전에 유튜브에서도 말했지만 다른 나라 여자들은 애를 낳고 기르는 거를 하느님이 여성들에게 내려준 축복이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종교인들 중에서 그런 사람이 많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종교가 없는 여성들의 경우에도 그런 육아를 하고 가정을 이루고 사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덜합니다. 근데 한국 여성들은 상대적으로 모든 사람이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만 전반적인 사회 분위기 자체가 출산은 굉장히 좀 여성들의 몸을 해치고 건강을 해치고 그 여성들의 미래를 해치는 굉장히 좀 희생이 큰 행동이다. 그러므로 웬만큼 보상을 받지 않으면 출산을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건 손해다. 이런 식의 사고방식이 널리 퍼져 있어요. 그러니까 다 그렇다는 건 아닌데 아까 베트남 커피 카페에서 말한 거와 마찬가지로 베트남 남성들이 다 게으른 건 당연히 아니겠죠. 거기도 엄청 열심히 일하시는 부지런한 분들 많아요. 그런데 전반적인 사회 분위기가 그렇다 보니까 젊은 남자들이 평일 대낮에 카페에 많은 것처럼 한국 사람들도 한국의 출산의 경우에도 여성들이 전반적으로 출산에 의한 피해의식이 굉장히 강해요. 다른 나라에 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뭔가 받아야겠다는 그런 사고방식이 강하고 웬만큼 받지 않아서는 하지 않아야겠다는 이런 사고방식이 강합니다. 마치 노래를 앞에서 말한 그 노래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상황과 노래를 웬만큼 많은 돈을 받지 않으면 안 하는 그런 사고방식, 상황의 차이 정도로. 그렇게 사회 신념, 사회 관습 자체가 그렇고 사람들 신념이 이런 상황에서 금전적인 보상을 줘서 출산율을 올리겠다는 거는 마치 북한한테 돈을 줘서 비핵화를 하겠다는 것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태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